반가운 분 만나게 되었습니다.
네.
예, 신장식 의원님 내일 만나게, 아, 만날 예정이긴 하지만 또 너무 반가워서 제가 한 말씀 듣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지금 삼십사 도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무척 덥습니다.
예, 많이 덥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신장식입니다. 예.
아, 의원님 오늘 어쨌든 어, 정부 기념 행사가 어, 두 동강, 세 동강이 난 채로 진행이 됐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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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대통령 기념사 어떻게 보셨습니까?
대통령 기념사는 어, 세 가지 갈라치기를 하고 있어요.
음,
첫 번째, 어, 대한민국을 갈라치기 하고 있죠.
음,
소위 반자유주의 세력, 반통일 세력과 투쟁하겠다.
그러니까요.
어, 그래서 전, 저, 저는 어, 본인과 투쟁하겠다는 건 줄.
누구 얘기하는 거지? 아, 깜짝이야.
대한민국에서 지금 가장 반자유주의적이고 가장 반통일 세력이 누굽니까?
예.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아는데 일단 남남 갈등을 부추기고 있고 갈라치기 하고 있는 거죠.
음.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남북을 갈라치기 하고 있습니다.
네.
남과 북을 사실은 어, 여러분들 자유로 거쳐서 파주 가시고 하는데 북쪽에서는 자유로란 말도 꺼려하거든요.
음. 음.
이거를 평화로나 통일로로 만들자라고, 통일로로 있으니까 평화로로 만들자라고 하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자유라는 말이 굉장히 좋은 뜻임에도 불구하고 북측의 입장에서 보자면 자유라는 것은 흡수통일, 자유를 강조하는 통일 방안이라는 것이 흡수통일을 의미하게 된단 말이죠.
네. 예. 네, 네. 네. 네.
그러면서 또 뭐 정보 접근권?
음. 북한 주민에 대한.
정말 이 북한 주민들이 정보 접근권, 다양한 정보 접근을 하겠다.
네.
그럼 뭐 유에스비 날리고 뭐 풍선 날리고 대북 방송 하겠다는 거잖아요.
네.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남북을 갈라치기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유우방 국가 대 그렇지 않은 국가로 전 세계를 갈라치기 하고 있어요.
예. 네. 음. 예.
즉 이들은 지금 팔 일오 통합과 통일과 평화를 이야기해야 될 자리에서 정권의 안위를 위해서 남남을 갈라치고 남북을 갈라치고 전 세계를 갈라치겠다라고 하는 못된 발상, 못된 놀부 같은 심보를 보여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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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이게 팔월, 팔 일오에 나올 수 있는 것인가 의심할 수밖에 없고요.
음. 네.
또 하나, 팔 일오 때 평화통일 메시지가 나오기도 하고 남북 간의 메시지가 나오기도 합니다.
음. 네.
하지만 팔 일오 때 항상 나오는 것은 대일 외교와 관련해서 한국의 입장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게 돼 있어요.
맞습니다. 음. 네.
그리고 과거사를 정확하게 정리하지 못했기 때문에 과거사에 대한 반성과 사죄를 촉구하는 것이 그들이 그렇게 숭앙에 맞지 않는 이승만, 박정희, 박근혜도 했던 일이에요.
예. 네. 음. 그렇습니다.
근데 일본과 관련된 얘기는 단 한마디도 나오지 않아요.
음.
한일 간의 외교 문제가 없다는 거 아닙니까? 자기들 생각에는.
예. 그러니까 너무,
왜냐하면 일본이 하자는 대로 다 해줬으니까 외교 문제가 있을 수가 없지.
음, 네.
그러니까 이런 네 가지 측면. 첫 번째는 갈라치기다.
음.
남남을 갈라치고 남북을 갈라치고 전 세계를 갈라치는데 주저함이 없는 그런 자들이다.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일본에 대해서는 만사가 오케이인 정권이다.
만사OK 정권이다.
예.
예.
메시지가 없잖아.
맞습니다.
어, 뭐가 문제야? 우리 잘 지내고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예.
네.
그러니까 정세인식도 그릇돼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분열적 사고를 하고 있다면 도대체 대통령이 국민통합은 언제 하려고 하는 거냐, 임기 끝난 다음에라도 할까라는 의심, 할 생각이 없어 보인다라는, 예, 생각이.
할 생각이 없어요. 네, 할 생각이 없어요. 그냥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즉 그런 이렇게 좀 이 아주 오른쪽 성향의 요 사람들만 데리고 세대로 보면 육십 대, 요즘은 칠십 대 이상, 그 다음에 대구 경북 요, 요, 요 지지층만 가지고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가지고 야당을 분열시키고 뭐 이렇게 하면 또 정권 잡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건데요.
네. 음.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국민 통합이라든지 헌법 수호라든지 여기에 대해서 대한 생각이 없는 거죠.
음. 네.
그냥 한 줌만 가지고 한 줌을 가지고 어, 나라를 운영해 보겠다라고 하는 건데 안 됩니다.
음. 네. 자, 기시다 공물봉납 오늘 했습니다.
네.
A급 전범들이 합사되어 있는 야스쿠니 신사 갔어요.
음, 저는 기시다에게 별 관심이 없습니다.
어, 네.
구월 달이면 물러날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그렇긴 합니다.
기시다에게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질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이죠.
어, 그렇죠.
우리 시다 형님 구월 달에 내려가시면 나는 어떡하지?
<laughs> 그러니까.
우리 이든희 형님 출마도 못하는데 나는 어떡하지?
네, 이든희 형님. 어떡하지? 그러니까요. 공을 많이 들였는데, 예.
정신 못 차리는 거죠. 정신 못 차리는 거죠.
어,
공물봉납, 이게 마지막으로 자기도 마지막으로 그 일 하고 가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제 구월 달 이후에 총리로 거론되는 사람들이 혐한론자 더 극우인 사람들이 어, 거론이 되고 있고, 그러면 뭐, 뭐라고 얘기했어요?
더 극우적인, 네.
박진 외교부 장관, 대통령 전부 다 반컵 반잔을 채웠으니 나머지 반잔을 일본이 채울 거다.
반잔.
채우기는커녕 더 큰 잔에다가 더 따라봐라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러니까요. 더 큰 잔에 더 따라봐라. 아무리 생각해도 저희가 내일 아침에 스튜디오에 모셔서 더 큰, 더 큰 얘기를 더 많이 다뤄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네, 네.
일정 때문에 이제 가보셔야 돼서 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네.
내일 뵐게요, 의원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더위 조심하세요.
예.
예.